포천 가산에서 인천 신흥동 가는 거 물건 상차 완료했습니다. 인천 신흥동 가는 거 첫 번째 집 거 상차했고요. 신흥동 똑같은 주소지에 가는데 두 번째 상차지 와가지고 두 번째 짐도 상차 완료했습니다. 포천 가산 두 군데 상차 완료했습니다. 인천 거리는 한 85km 정도 나오고요. 걸리는 시간은 1시간 반 정도 잡혀 있네요. 도착 예정 시간은 10시 50분 나오는데요. 조금 더 걸리겠죠? 자, 오늘 상차 두 군데서 했는데요. 첫 번째 상차한 곳이 그 포천 가산인데 반차 한 20놀 된다 그러더라고요. 갔더니 반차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싣고 나오는데 인성 어플에서 인천 신흥동 가는 게 또 떠 있는 거예요. 그것도 라보짐으로. 그래서 그것도 이제 수행하려고 콜을 잡았습니다. 이제 두 군데 상차했는데 두 군데 다 이렇게 20놀, 21놀 뭐 해가지고 아주 그냥 짐은 아주 꿀짐입니다. 인천까지 열심히 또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포대교 건너자마자 인천 계양구서부터 쭉쭉 밀려서 가네요. 지금 현재 시간 10시 18분인데요. 암담합니다. 이거 언제 뚫리나. 이 거리는, 이 도로는 항상, 항상 이래. 그래도 월요일은 좀 덜합니다. 월요일은. 아, 언제 가지? 빨리 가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일인고? 눈이 막 쏟아지네. <laughs> 와, 미치겠다. 지금 인천 하차 중입니다. 첫 번째 거. 인천 첫 번째 거 하차 완료했습니다. 두 번째 하차하러 가겠습니다. 인천 송도에서 화성 가는 거 상차 완료했습니다. 인천 송도에서 화성 가는 거 상차 완료했고요. 거리는 58km 정도 나오고요. 걸리는 시간이 1시간 5분 정도 걸리네요. 도착 예정 시간이 2시 28분 찍힙니다. 자, 화성으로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성 하차 완료했습니다. 화성에서 남양주 진접 상차 완료했습니다. 박스 10개입니다.
화성 장안면에서 남양주 진건 가는 거 상차 완료했고요. 거리는 87km 정도 나오네요. 시간은 한 대략 2시간 10분 정도 잡힙니다. 도착 예정 시간은 5시 20분 돼 있네요. 이제 콜을 이제 내려오면서 콜을 보고 있는데, 화성에서 진접 가는 거 자동으로 잡았어요. 근데 어플에 딱 잡힌 거 딱 보니까 타이어 상차라고 돼 있더라고요. 아, 이거 타이어? 그래 물어봤죠. 뭐 양은 안 물어보고 많이 높으냐, 비가 올 것 같은데 뭐 덮어가야 되는 거 맞냐 그랬더니 일단 들어가 보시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상차지에 이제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저 뒤에 창고 쪽으로 이동을 해서 실어야 된다고 그러길래 알았다고 가지고 이제 딱 했는데 후진하라 그래가지고 후진해서 딱 됐는데 이거 박스 10개 싣고 가면 됩니다 그러는 거예요. 와, 진짜 한술 쫄았는데 <laughs> 참 이런 것도 다 운인가 봅니다. 하여튼 화성에서 상차 잘 했고요. 남양주 진건으로 열심히 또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주 진접 하차 완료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옥날날입니다. 2023년 11월 17일입니다. 오늘 날씨는 첫눈이 와서 아주 좋았는데요. 기분도 좋았고 막 떨리더라고요. 첫눈을 막 보니까. 근데 하차할 시간에 딱 첫눈이 딱 내리는 바람에 아주 하차하는데 조금 애좀 먹었습니다. 아무 문제 없이 잘 하차했고요. 오늘 당당 4건 했습니다. 가서 포천 가산에서 인천 가는 거 2건 혼짐으로 해가지고 엮어서 바로 그냥 싣고 갔고요. 그리고 인천에서 화성 가는 거 하나 수행했고, 화성에서 남양주 진접 가는 거 물건 상차해가지고 또 그냥 하차해주고 남양주 진접에서 이제 집에 퇴근하는 중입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집에. 아, 날씨가 좀 많이 추워지려고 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